혹시
잠시만요.
예, 궁금한 거, 예, 질문.
네, 저 엠비씨 이윤현입니다. 그 오늘 본회의 열게 되면 법사 예결 문체위원장 선출 강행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까 저기 대표님께서 이제 하지 말라고 그 건의하시긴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행을 하게 된다면 좀 어떻게 대응하실 계획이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뭐 누차 말씀드렸지만 어, 지금 원내에 절대 다수를 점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이 어, 본회의를 요청을 했고, 만약에 거기서 안건이 상정이 되어서 강행 처리하게 된다면 물리적으로 막을 수 있는 수단은 없다라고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원내 대책회의 때 제가 잠깐 말씀드렸고, 조금 이따 의총에서 또 상의를 하겠지만 어떻게 대응할지는 의총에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할 생각입니다. 어, 많은 의원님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수용, 수긍하기 좀 어렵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표님, 오늘 상임전국위 열어서 비대위 구성 들어가는데 비대위원장님 대표님께서 직접 맡으실 건 좀 외부 인사 염두에 두시는지 조금 여쭙습니다.
어, 아직까지 그 말씀을 지금 드리기에는 조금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어, 누차 말씀드렸지만, 어, 비대, 이번 비대위는 전당대회를 할 때까지 그 전당대회를 관리하는 관리형 비대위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또 시기도 촉박하고 해서, 어, 두 달 정도의, 어, 시기 동안, 어, 비대위원장을 맡을 수 있는 사람을, 어, 찾기도 쉽지 않다라고 하는 점도 많은, 어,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어, 상의해서 결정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원식 의장과 면담하셨는데 면담 내용하고 좀 말씀 주세요.
예, 조금 전에 그 원내대책회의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오늘 오전에 아침 여덟 시 반에 우리 원내 대변인 그리고 수석과 함께 의장님을 찾아뵈었습니다. 어저께 오후에, 어, 더불어민주당 원내 지도부가 의장께 오늘 상임위원장을 뽑기 위한 본회의를 개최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의장이 우리 쪽 의견도 듣기 위해서, 어, 의장실로 오라고 해서 가서 만났고 우리 의견을 전달했습니다. 어, 시간을 좀 더 가지고 상의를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어, 국민들의 민생이 중요하고 그 민생을 위해서 추경을 빨리 그 심사를 해야 되니까 예결위원장은 일단 오늘, 어, 처리하는 거에 동의할 수 있다. 다만 다른 상임위원장들에 대해서는 여야 간에 조금 논의해서 다음 주에 처리하는 것이 좋겠다. 그러면 그 일정에 저희들도, 어, 우리 국민의힘에서도, 어, 협조할 용의가 있다라고 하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추가로 하나 정도 질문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러면 오늘 본회의 전에라도 좀 이제 민주당 원내대표 쪽과 좀 만나시거나 가서 또 얘기 나누.
예, 접촉을 하고 소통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어쨌든 원내의 일정에 대해서는 양당의 교섭단체 대표들 간에 상의를 해서 방향을 잡아 나가는 것이 국회의 오랜 관행이었기 때문에 최대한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했던 협치를 하기 위해서 야당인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늘 소통하고 대화하고 설득하고 하는 과정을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내의 절대 다수를 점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에서도 협치를 복원하기 위해서 그리고 정상적인 상식적인 국회 정치가 복원될 수 있도록 대화를 꼭 해주시고 서로 소통해가면서 원내 일을 결정할 수 있도록 오픈 마인드로 좀 접해, 어, 대해주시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